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와 세상을 바꿔놓기에 충분한 시간, 생각의 탄생 20분의 최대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다시 보아야 할 때 볼 수 있어야 돼요. 시간을 넘어서는 소통을 위한 도구이기도 해야 한다는 거죠. 망각에 맞서기 위한 도구죠. 민주주의가 시작되는 새로운 사회로 바꾸게 되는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 실제로 세상을 바꾼 기록이에요. 꼭 기억해뒀다가 이게 그냥 묻혀 지나가지 않게 무슨 일인지 밝혀낼 수 있게 똑같은 일이 다시 벌어지지 않게 만들고야 말겠어라는 의지가, 저게 기록이에요.
네, 지난 시간에 우리는 기록이라는 것의 가치와 의미에 관해서 생각해 봤습니다. 저도 예전에 국가기록원을 취재차 방문을 한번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정보가 모이는 곳, 역사가 숨쉬는 곳, 미래가 보이는 곳. 그런데 언뜻 생각해봐도 정보가 모이고 역사가 숨쉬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기록이라는 것이 과거의 일을 기록한 것인데 그것이 어떻게 미래를 보여준다는 것일까? 그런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네, 오늘 이소연 원장님의 두 번째 강연에서 그 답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예, 지난 시간에는 기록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도대체 기록으로 나라다운 나라를 어떻게 만든다는 건지, 특히 21세기 현재 대한민국에서 기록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제목은 기록과 민주주의라는 제목입니다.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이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조건이 필요했어요. 지난번에 그 대량 인쇄술의 발명 말씀드렸고, 교육받은 국민이 필요합니다. 스스로 의사를 결정하는, 그래서 공교육이라고 하는 제도가 필요했고요. 기록이 어떻게 개입하는지, 그 민주주의를 구현하는데 그 내용을 한번 보시죠. 민주주의는 여기서 시작된다. Democracy starts here 라는 이 말은 미국의 국립기록청 나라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거기 들어가면 발견할 수 있는 문구입니다. 미국의 국립기록청은 자신 있게 민주주의가 여기서 시작한다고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록으로 책임을 묻는다라고 하는 내용을 다음번 슬라이드로 적어보았습니다. 이 얘기는 한번 기억을 해보시죠. 저처럼 어느 정도 좀 꽤 산 사람들이 특히 많이 기억할 거고, 젊은이들도 아마 지난번 한 1, 2년 전 국정농단 때 청문회 때 기억이 나실 거예요. 뭐 50 청문회에서 5.18 때 최초 발표 명령을 누가 내렸느냐. 1998년에 경제위기, IMF라고 우리 흔히 부르는 경제위기가 발생할 때까지 도대체 우리는 누가 어떤 결정을 어디서 내렸냐. 청문회를 할 때 주로 발생하는 현상은 나오신 분들이 다 높으신 분들이고 훌륭하신 분들이고 책임을 지셔야 할 분들인데 나와서 똑같은 말씀을 하세요. 기억이 나지 않는다. 기억이 나지 않는다. 기억이 나지 않는다. 이런 말로 점철되는 청문회를 보면서 온 국민은 고구마 500만 개를 물 없이 먹은 것 같은 그런 상태가 되죠. 그래서 50 청문회나 IMF 청문회 때 기억이 나지 않는다라고 말한 사람들 그 어느 누구의 책임도 묻지 못했지만 국정농단에 관해서는 다는 아니어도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책임을 묻고 있는 중이에요. 기록을 갖고 묻고 있는 거죠. 기록에 쓰여 있는 내용을 가지고. 그럼 기록에 무엇이 쓰여 있느냐 하면 지시와 보고와 협의가 적혀 있습니다. 기록학 연구하고 일한 지 20년 정도가 되는데 약간 좀 소름이 돋았다고 할까요? 기록의 역설. 기록을 없애기도 참 쉽고 기록을 남기기도 참 어려울 수도 있지만 기록을 안 남기는 것도 쉽지 않구나. 보통 우리 중학교 때 영어 배우면 책임이라는 단어는 responsibility잖아요. 뭔가를 책임을 진다, 나는 그 책임을 갖고 있다. 근데 기록과 관련된 책임에서는 accountability라는 용어를 써요. 그래서 저것은 보통 책임이라고 부르지 않고 설명 책임성이라고 부릅니다. 업무를 하면서 혹은 업무를 한 다음에 어떻게 그런 식으로 했는지를 설명할 수 있는 방식으로 업무를 하고 그 업무한 내용에 대해서 책임을 진다는 뜻이에요. 책임을 지면서 업무를 한다면 믿을 수 있죠. 그 책임이 실제로 어떻게 했다는 건지는 기록이 하나도 없이 말로만 제가 다 책임지겠습니다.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다 법대로 한 것만 알고 있습니다. 라고 해서는 책임을 물을 수가 없잖아요. 정확히 뭘 어떻게 했는지를 모르니까. 근데 기록을 통해서 그걸 밝혀낼 수 있고 기록을 통해서 내가 업무를 책임질 수 있는 방식으로 했다는 것을 입증할 수 있다면 그때 신뢰가 생기는 거죠. 정부와 공무원, 대통령까지 가지 않더라도 요즘은 온라인 동호회에서 MT를 가면서 회비를 걷어도 그 사용에 대해서 영수증과 내역을 다 공개합니다. 그렇게 운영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신뢰를 갖고 좀 비싸 보여도 돈을 낼 것 같아요.
근데 뭐 다 썼다는데 어디 썼는지 모르겠는데 다 썼다고 해요. 돈이 많이 들었다고 해요. 자기들 돈도 썼다고 해요. 근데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럼 책임을 물을 수가 없어요. 믿을 수가 없죠. 이게 accountability라고 하는 용어입니다. 근데 그 국민들이 책임을 물을 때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거는 정보 공개 요청이에요. 가만히 보니까 이상하다. 우리 동네 갑자기 재개발 계획이 만들어졌어요. 그 재개발 계획이 이루어질 때 저는 재산상의 손해를 볼 수도 있고 주거 조건이 나빠질 수도 있어요. 언제 이런 결정 내렸지? 어떻게 내렸지? 왜 내렸지? 누군가가 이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끼리 뒤에서 의논해서 결정 내린 게 아닌가? 궁금해졌을 때 정보공개 청구를 할 수 있죠. 정보공개 청구를 했을 때 답이 주는 답이 나오면 참 좋은데 못 준다라는 답이 나올 때 많은 이유가 있어요. 뭐 개인정보가 들어있어서 못하기도 하고 업무상 비밀이 들어있어서 못하기도 하고. 근데 사실상 정보 청구가 들어왔는데 거기에 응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정보가 부존재하다예요. 업무는 있었는데 기록을 남기지 않았기 때문에 공개할 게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기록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시민이 궁금해했던 정보인데 정보공개 청구를 했을 때 부존재했던 것들을 어떻게 관행상 업무를 잘 기록하게 만들어야 하는가가 국가기록원이 가진 과제인 거예요. 민주주의라는 말이 국민이 주인이란 뜻이잖아요. 우리가 뭐 공무원들을 국민의 공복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주인이 자기가 자기의 이제 종인데 자기가 일을 시키는 사람인데 시키는 사람이 어떻게 했는지 물어볼 수가 없어요. 그러면 안 되니까. 그 물어보는 내용이 정보공개 청구이고 그 정보공개 청구했을 때 받게 되는 게 기록이니까 민주주의 사회에서 국민이 주인이 되는 길이 기록을 통해서다. 책임을 물을 수 있게, 설명하는 책임을 물을 수 있게, 책임을 지도록 하게 하는 도구가 기록이다. 그래서 기록은 민주주의의 선결 요건이다. 3번 또 역시 국정농단 사태에서 화제가 됐던 문구죠. 부당한 지시일수록 세세하게 기록으로 남겨라. 이 말은 박근혜 대통령이 임명하였던 문화체육부 장관이셨던 유진룡 장관이라고 하는 분이에요. 블랙리스트 관련하여서 계속 이행할 수 없다는 마음으로 스스로 사퇴하신 분이죠. 이분이 퇴임식 자리에서 문화체육부 직원들을 대상으로 했던 말이에요. 부당한 지시를 받을수록 그걸 더 세세하게 기록으로 남겨라. 실제로 기록을 많이 남겼다고 해요. 그리고 기록을 파기하라는 명령이 있을 때에도 기록을 파기하지 않고 따로 보관해 두었다가 특검이 시작되고 나서 기록을 가지고 나타났기 때문에 비교적 국정농단 사태 관련한 재판 중에서 블랙리스트 재판이 더 많은 기록을 갖고 재판을 할 수 있었다고 하죠. 그러니까 공무원들을 책임지고 일하는 많은 선의의 공무원들을 보호할 수 있는 제도가 또 기록인 거예요.
지난 10년간 언론에서 자주 회자되었던 단어가 지정기록이죠. 지정기록은 보호해야 된다라는 표현으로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과도하게 지정된다, 이런 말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이 지정기록이라고 하는 것은 대통령기록법에서 명시하고 있는 제도예요. 저 제도는 워낙 2007년 이전에 대통령들이 기록을 남기지 않았어요. 오히려 기록을 개인의 소유물로 생각해서 임기가 끝날 무렵에는 많은 기록을 자기가 회고록을 쓰려는 목적으로 아니면 남에게 보여주기 싫어서 수십 대의 트럭에 실어서 자택으로 가져갔던 대통령의 이야기, 가져가지 못한 기록은 몇 날 며칠을 뒤뜰에서 태웠다는 이야기, 전설처럼 전해지죠. 그래서 우리는 근현대사 자료일수록 자료가 없다는 거예요. 많이 남기지 않고 남은 것도 관리를 안 해서. 그래서 2007년에 대통령 기록의 생산을 촉진하기 위해서, 왜 대통령 기록이 생산되지 않는가 하는 의문을 당시에 법을 만드는 데 참여하셨던 분들이 가졌던 거예요. 함부로 잘못 남겨서 내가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남긴다는 뜻은 남겨서 내가 갖는 게 아니라 어딘가에, 그러니까 결국 대통령 기록관이죠. 국가기록원. 네, 넘긴 다음에 그게 다음 정부가 들어왔는데 나랑 정치적 입장이 다른 정부가 들어와서 그 힘으로 그 기록을 열어보고 그 내용을 갖고 나를 공격할까 봐 두려워서 기록을 남기지 않는다라는 사실에 착안한 거예요. 그래서 업무상 생산한 기록들 중에서 나중에 이게 정적의 손에 들어갔을 때 나를 공격하는 무기로 사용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되는 것을 대통령이 직접 지정해서 그것을 몇 년 동안 공개하지 않도록 하는 제도인 거예요. 저 제도를 만들 때 알 권리 관련 시민단체들에서는 사실 좀 반대를 했어요. 국민들은 다 대통령이 업무 중에 생산한 기록에 대한 접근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알 권리를 최대한 보장해 주어야 한다. 그러나 그 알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즉시 공개를 하게 하는 제도를 유지한다면 기록이 많이 만들어지지 않을 것이고, 그것은 결과적으로 또 다른 의미의 알 권리의 침해를 의미하는 것이다. 그래서 공개의 시점을 15년에서 30년까지 미루는 한이 있더라도 언젠가는 국민이 보게 하기 위한 제도로는 지정기록이 더 낫다라고 생각해서 만든 제도인 거죠. 우리나라는 제헌헌법 원본이 없어요. 뭐 전쟁을 치렀으니까요. 뭐 이해할 수 있기도 하고 그래도 참 불행한 일이기도 하죠. 또 IMF를 비롯해서 한 46건 정도의 다른 나라 정부와 체결한 조약의 원본이 없어요.
이건 좀 굉장히 걱정이 되는 일이죠. 국가와 국민의 재산과 신분 안전에 관련된 중요한 협정문이 집문서를 안 갖고 있는 거랑 좀 비슷한 거예요. 저거는. 쿠심 점토판이 없는 상태에서 봄을 맞게 된 것 같은 그런 일인 거죠. 그래서 2004년 정도에 그 정보공개와 기록 활동을 하시던 어떤 분이 또 언론사하고 협력 작업을 통해서 기록이 없는 나라라는 제목으로 시리즈 기사를 연재를 했어요. 근데 그때가 2004년 노무현 전 대통령이 탄핵돼서 업무가 정지되었던 기간의 일이죠. 그 당시에 노 전 대통령은 뭐 탄핵이 가결돼서 대통령 직무를 정지하게 되면 뭐 모르지만 다시 업무에 복귀하게 되는 경우 어떤 식으로 정부를 혁신할까, 어떻게 나라를 새로운 나라로 만들어 볼까 고민을 하셨다고 해요. 그러다가 이 신문기사를 보고 아, 기록으로 정부를 혁신하자. 그래서 정부 혁신, 또 기록 혁신이 굉장히 대대적으로 이루어지고 그 결과가 2007년에 대통령 기록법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하신 말씀이에요. 기록으로 남길 수 없는 일은 하지도 말라. 그래서 이분의 의지는 기록으로 역사의 평가를 받겠다는 의지였어요. 내가 책임질 일을 국민 앞에 내가 어떻게 책임질지를 기록으로 입증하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가지셨던 분이죠. 설명 책임의 의지를 기록 혁신을 통해서 실제로 보여주신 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오늘을 내일처럼, 내일도 오늘처럼 그냥 눈 뜨면 밥 먹고, 밥 먹고 나면 일하고 자고 아무 생각 없이 똑같이 사는 사람에게는 기록이 필요 없어요. 오늘을 돌아보고 내일을 좀 더 나은 내일로 만들겠어. 그런 의지가 잊지 않겠다라고 하는 의지에 담겨 있는 거죠. 그러니까 기록은 더 나은 세상, 더 나은 나를 만들겠다고 하는 의지. 그것이 기록으로 만드는 나라다운 나라라고 하는 그 문장이 어떤 의미인지 보여주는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기록을 통해서 공무원과 국민이 책임을 다하고 그 결과로 민주주의가 완성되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두 번째 강의를 전달해 드렸습니다. 열심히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오늘 강연 들으시면서 궁금했던 점 있으실 텐데요. 손 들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공주대학교에 재학 중인 김휘진이라고 합니다. 강의를 들으면서 되게 기록이라는 거에 대해서 엄청 중요성을 느꼈는데요. 그 기록이 너무 사소한 거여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기록을 해야 되고 그 기록들을 어떻게 기록을 해야지 이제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길 수 있는지 궁금해서 여쭤봤습니다.
어쩔 수 없이 하루를 1분 1초를 다 기록하는 것은 아닐 것 같아요. 일기를 쓴다고 하더라도 그날의 의미 있었던 일을 쓰게 되잖아요. 생각해 봐야 할 일, 다시 되돌아봐야 할 일. 일기 얘기할 때 우리는 항상 반성이라는 말을 썼어요. 반성은 뭐 굉장히 잘못한 다음에 반성을 하고 죄를 면해받고 이런 의미가 아니라 다시 한번 돌아보고 생각한다라는 의미거든요. 오늘 하루 돌아보고 생각해 볼 일이 있는 내용을 적는다는 뜻이죠. 꼭 뭐 일기가 요새는 글씨로 안 써도 돼요. 그날의 가장 기억이 남는 어떤 장면을 사진으로 찍어두기만 해도 저는 기록이 축적된다고 보는데, 그때 결국 기준이 되는 것은 나에게 의미가 있는 것, 잊고 싶지 않은 것, 한번 돌아보고 싶은 것을 남긴다면 너무 기록을 남긴다고 하는 완전하게 남기고 세세하게 남기고자 하는 그런 부담을 갖지 않아도 다시 돌아볼 수 있는 좋은 기록들을 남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또 궁금한 점 손 들어주시죠.
안녕하세요. 대전에서 온 고지영입니다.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공정함과 균형이 이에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역사를 공정하고 균형감 있게 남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힘을 가진 사람들은 자랑하고 싶은 내용뿐 아니라 다시 생각해봐야 될 자랑하기 좀 꺼림직한 것도 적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한편으로는 먹고 살기에 바빠서 기록을 스스로 남기기 어려운 입장에 있는 사람들이 조금 더 편하고 부담 없이 기록을 균형 있게 남길 수 있도록 해야 하는 책임이 저희 같은 사람한테 있는 것 같아요. 사회 분위기도 중요한 것 같고요. 요새 뭐 마을 공동체 운동과 관련해서 뭐 먹거리, 아이들 키우기 같은 것도 있지만 그 정체성을 살리기 위한 기록 운동 같은 것도 같이 벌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도 아주 좋은 권력을 가진 쪽, 또 이 정부의 기록에 맞선다라고 말하기는 저는 좀 불편하고 서로 보완할 수 있는 기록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다양한 기록의 생태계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할 거라고 생각하고 저희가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기록의 생태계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 것 같네요. 자, 여러분의 궁금증 친절하고 시원하게 답해 주신 원장님 감사드리고요. 기록으로 만들어가는 민주주의, 그리고 기록으로 열어가는 나라다운 나라. 이소연 원장님의 다음 강연 더욱 흥미진진할 것 같고 기대가 되는데요. 자, 그럼 힘찬 외침과 함께 오늘 2강을 마치겠습니다. 생각의 탄생
20분!
고맙습니다.
이 디지털 기록은 엄청난 단점을 갖고 있어요. 종이 기록은 없어질 때 흔적을 남겨요. 전자기록이 없어질 때는 그런 게 있었는지도 모르게 없어집니다. 이 디지털 기록을 보존한다는 행위는 강을 거슬러 올라가는 행위하고 똑같아요. 노를 막 저으면 조금 앞으로 가거나 뒤로 밀리지 않는 거고, 노를 놓는 순간 더 뒤로 쭉 밀려가면서 없어지는, 많은 국민들의 관심과 또 노력이 필요한 상황이에요.